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대 에이치씨엔과 예술의 전당이 공동 제작하는 디아트, 저는 고은영입니다. 어, 십이월로 접어들면서 이제 거리 곳곳에서 연말 분위기가 물씬 풍기더라고요. 네, 오늘 디아트에서도 연말 분위기처럼 마음부터 훈훈하게 우리 마음을 데워줄 다양한 예술 이야기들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디아트 뷰에서는 생생한 예술의 감동을 영상으로 만날 수 있는 예술의 전당 영상화사업 만나보겠고요. 디아트 인사이드에서는 마음속부터 따뜻해지는 공연 문화햇살콘서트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디아트 캘린더에서도 더 다양한 공연, 전시 소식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하세요. 자, 그럼 연말을 맞아 더욱더 풍성해진 디아트 지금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예술의 전당 영상화 사업부에서 일하고 있는 신태현이라고 합니다. 네, 영상화 사업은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어, 예술의 전당 우수 공연을 지방으로 어, 문예회관 및 군부대, 학교 등 문화와 예술을 쉽게 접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생동감 있는 영상으로 전달하는 사업입니다. 산골 오지나 섬마을 그리고 이제 지방에 있는 분들은 어, 공연이나 예술을 쉽게 접하기 힘듭니다. 네, 그래서 서울 우리 예술의 전당에서 진행되는 우수한 공연들을 접하기 위해서는 그 버스를 타고 장시간 이동을 해서 공연을 보러 오게 되는데요. 그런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예술의 전당의 우수 공연을 영상으로 생동감 있게 만들어서 배급하게 되었습니다. 영상화 사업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문화와 예술을 접하고 문화 소외 지역의 문화를 향유하는 것이 어, 저희 영상화 사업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발레, 현대무용, 클래식, 연극 전시 등 예술의 전당에서 진행되는 어, 공연 중 되게 우수하다고 판단되는 작품들이 우선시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렵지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영상으로 어, 제작할 수 있는 공연들이 영상화 사업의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그 백령도에서는 발레 심청을 상영했고요. 지난 유월에는 또 울릉도에서 뮤지컬 명성황후를 상영하기도 했습니다. 어, 섬, 섬마을이나 산골 오지에서는 아무래도 문화를 즐기기에 열악한 곳이다 보니까 많은 주민들이 찾아주시고 큰 관심을 보여주고 계세요. 어, 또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 여러 국가에서도 배급하고 있는데요. 어, 인도네시아와 스페인 뭐 이런 영화제 등 스페인의 그 영화제도 초청받아서 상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촬영 시에는 공간의 제약이 있고 원하는 영상을 담아내기 위해서는 많은 촬영이 필요한데 진행되는 공연을 실시간으로 담아내기 때문에, 담아내야 하기 때문에 어, 쉬운 작업은 아닙니다. 그리고 공연의 의도를 분명하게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공연에 대한 생각을 영상으로 만들어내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현재 예술의 전당에서는 그 영상화 사업을 배급하기 위해서 실제 공연을 촬영해서 편집, 가공해서 지방으로 배급하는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어, 하지만 올해 십이월부터 실시간 공연 생중계를 하게 됩니다. 지방의 문예회관에서 예술의 전당에서 진행되는 우수한 공연을 실시간으로 감상할 수 있게 되는 부분인데요. 생중계를 통해 영상화 사업은 여러분들께 좀 더 쉽게 문화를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현재도 많은 분들이 영상화 사업에 관심을 가져주고 계신데요. 어, 앞으로 진행될 생중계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무대 위에선 감미로운 연주가 시작되고 객석을 메운 관객들의 얼굴에는 따스한 햇살 같은 미소가 번집니다. 특별한 관객과 함께해서 더욱 특별한 공연, 예술의 전당 문화햇살콘서트, 지금 디아트에서 만나보시죠. 네, 디아트 인사이드, 오늘은 예술의 전당에서 진행되는 아주 특별한 공연이죠. 문화햇살콘서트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햇살보다 더 따뜻한 공연 이야기 들려주실 분 자리에 계십니다. 송성환 기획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일단 문화햇살콘서트 이름이 너무 예쁩니다. 어떤 공연인가요?
문화햇살 콘서트는 예술의 전당이 사회공헌을 위해서 추진하고 있는 사업의 일환으로 여러 가지 활동, 노력 활동들을 전개하고 있는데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사업입니다.
네.
문화햇살이라는 이름은 문화가, 문화가 사회 곳곳에 따뜻하게 햇살을 비춰서 모두 문화의 향기와 그리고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도록 돕자는 취지로 정한 이름이고요.
네. 네.
여러 초청 활동이나 다양한 활동 노력이 있는데 그중에서 매년 사 회 개최되는 문화햇살 콘서트가 그중에 정점을 어, 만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이 여러 가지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할 수도 있을 텐데 어떻게 해서 이 문화 햇살 콘서트를 시작하게 되셨나요?
문화햇살 콘서트는 먼저 좀 이력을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천십 년도에 문화향유계층을 좀 확대하고 또 문화에서 소외되신 분들이 즐겁게 클래식 음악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돕자는 취지로 연 일 회 시작되던 것이 이천십이 년부터 연 사 회로 확대됐고요.
아. 음.
그리고 작년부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실내악단인 코리안 챔버 오케스트라와 협업을 하면서 그 음악회의 수준과 그리고 또 관객분들의 즐거움도 훨씬 커졌어요.
네.
어, 문화, 클래식 음악은 특히 문화예술 분야에서도 쉽게 접하기 힘들고, 그리고 또 특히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경험이 없는 분들에게는 더 힘든 장르라는 게 사실이라서, 그래서 전석 초청 공연으로, 실내악 공연으로, 그리고 사회가 있고 설명이 있고 즐겁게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좀 즐거움이 있는 음악회로 꾸미자, 이런 취지로 만들게 됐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편안하게 다가가는군요.
네.
그랬을 때 겪어보니까 어떠셨어요? 관람객들의 반응. 네.
관람객분들이 굉장히 다채로워요. 음, 네, 저희를 돕는 어, 서초구를 비롯한, 비롯한 공공기관에서 주선한 어, 사회복지단체들, 종사자분들과 그리고 거기 소속돼 계신 분들, 그리고 수녀님들도 계시고요.
음, 다양하시군요. 연령층도. 음. 음.
그리고 군인분들도 계십니다.
음. 네.
그리고 어, 저소득층 학생들도 있고 다문화 가정 아이들도 있고요. 대개는 공통점이라면 클래식 음악을 접해보지 못했거나 혹은 자주 즐기지 못한 분들인데 좋아하세요.
네.
어, 어려운 클래식 음악들을 한 시간, 두 시간 내내 듣도록 하는 게 아니라 장일범 선생님의 즐겁고 유쾌한 사회로 그것도 아주 듣기 쉽고 즐거운 곡들만 발췌해서 그래서 꾸미다 보니까 아주 수준 높은 연주회인데 즐거움과 또 뭐랄까요, 첫 경험이 되는 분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또 찾아가고 싶은 그런 어, 저 공연 관람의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음. 네.
아주 반응들이 좋아요.
아, 네, 관객들도 좋아하실 것 같은데 또 참여하신 아티스트 분들에게도 또 다른 경험이 되시고 또 의미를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저희가 사회공헌 차원에서 하고 있는 공연이다 보니까 어, 연주해 주시는 코리안 챔버 오케스트라나 협연해 주시는 많은 예술인분들께 아주 만족스러울 정도로 보상을 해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모두 다 그 자리에서 굉장히 행복해하세요.
음.
그리고 사회공헌답게 전석이 초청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되면 뭐랄까 관객 분위기가 어수선하거나 그러지 않을까 싶으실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음.
아주 몰입하시고, 그리고 박수를 쳐야 할 때 안 칠 때도 잘 구별하시고요.
음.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끝났을 때 환호도 아주 대단합니다. 어, 연주자분들 뭐 가장 대표적으로는 코리안 챔버 오케스트라의 단원분들과 그리고 김민 예술감독님, 그리고 임호, 임재용 악장님의 노고가 가장 크고요.
음.
또 가장 저희가 감사드리는 분들입니다.
네. 음.
그리고 그간 출연해주신 많은 분들, 어, 테너 이규철 선생님이나 어, 바리톤 우주호 선생님이나 피아노의 윤소영 선생님이나 바이올린의 윤동환 선생님 등등 모두 콘서트 무대에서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연주들을 보여주셔서, 그리고 끝나고 나서는 아주 좋은 연주였다고 평해 주셔서 저희도 늘 즐겁게 매회 매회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말씀 듣다 보니까 내년이 궁금해집니다. 내년에 또 어떤 계획들을 하고 계실까요?
내년에도 문화햇살 콘서트는 당연히 가장 대표적인 문화, 사회, 문화 분야에서의 사회공헌 활동이니까 계속 이어가고요.
음.
또 초청 규모도 계속해서 더 확장해가고, 뿐만 아니라 무료 야외 공연, 무료 야외 전시 혹은 야외 공간을 활용한 다양한, 다양한 문화 향유 기회 개발에도 계속 나설 계획입니다.
네.
그래서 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복합예술기관답게 누구도 방문하는데 거리낌이 없고 또 왔을 때는 보다 더 즐겁게 경험하고 갈 수 있도록 배려해드리고 싶고요. 매년 삼백여 명, 삼백, 삼백만여 명이 찾는 아주 큰 공간이니까 그 숫자가 어, 점진적으로 계속 확대될 수 있도록 배려하고 싶습니다.
네. 네, 내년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술의 전당을 찾기 힘들거나 아주 멀리 있는 곳으로만 느끼기 쉽다는 것 저희도 잘 알고 있습니다. 어, 듣기 어렵고 보기 어렵고 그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곳. 그래서 내가 문화예술을 어, 그렇게 가깝게 접하지 못한 사람인데 내게도 기회가 있을까 이렇게 주저하지 마시고 예술의 전당의 문에 자, 문을 두드려 주시고 또 문턱도 쉽게 넘어주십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예술의 전당이 개최하는 무료 야외 공연, 무료 야외 전시에도 항상 많은 관심을 가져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디아트 인사이드, 오늘은 문화 소외계층의 아름다운 예술을 선사하는 공연이죠. 문화 햇살 콘서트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송성환 기획자님 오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디아트 캘린더 예술의 전당 공연 전시 소식입니다. 세계적 그래피티 작가들의 뮤지엄쇼 위대한 낙서전이 예술의 전당 서울 서예박물관에서 열립니다. 십이월 구일부터 진행되는 이 전시에서는 그래피티의 선구자 크래쉬를 비롯해 닉 워커, 존 원, 제이알 등 최고의 작가들의 엄선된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캐나다의 국민작가 모리스 페니치의 대표작 고모를 찾습니다가 예술의 전당 자유소극장 무대에 오릅니다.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십이월 십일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공연은 한국에서는 초연되는 작품인데요. 중견 배우 정영숙과 연기파 배우 하성광이 따뜻하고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 예정입니다. 화려한 볼거리와 웅장한 무대가 돋보이는 공연 이천십육 송년발레 호두까기 인형이 예술의 전당을 찾아옵니다. 국립발레단 단원들이 참여하는 이번 공연은 차이코프스키의 낭만적인 음악과 어우러져 환상적인 크리스마스 풍경을 만들어낼 예정인데요. 십이월 십칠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예술의 전당 오페라 극장에서 진행됩니다. 오르세 미술관의 감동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프랑스 국립 오르세 미술관전이 한가람 미술관 일 층에서 진행됩니다. 삼월 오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전시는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주요 걸작들을 엄선해 전시하고 있는데요. 밀레의 이삭 줍기, 고흐의 정오의 휴식, 고갱의 브르타뉴의 여인들 등 다양한 걸작들이 관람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술의 전당과 현대 에이치씨엔이 공동 제작하는 디아트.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춥다고 너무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요. 예술의 전당에서 준비한 다양한 공연 전시도 즐기시면서 훈훈하게 겨울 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